지금부터 몇 가지 기준을 말씀드릴 텐데요. 이 중 본인이 더 많이 해당된다고 생각되면 망설이지 마시고 사시면 됩니다. 지난번에 얻어먹은 사람, 만나자고 한 사람, 도움받은 사람, 도움받을 사람, 결혼식 등에 초대하는 사람, 음식점 장소를 정한 사람, 약속 장소 근처에서 일하거나 거주하는 사람, 자산이 많은 사람, 소득이 많은 사람, 나이가 많은 사람, 갑과 을 중에 을, 상대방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가득한 사람, 지각한 사람, 최근에 기분 좋은 일이 생겨 사람들에게 알리며 축하받고 싶은 사람, 지난번 약속을 파토내거나 미룬 사람. 이 열거한 것들 중에 자기가 해당되는 사항이 많은 분이 내시면 되겠습니다.